안녕하세요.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. 오늘 아침은 화분 영상이 아니라 오늘은 저 아이 <laughs> 제가 키우고 있는 아이들 잠깐 눈맞춤 하려고 하다가 영상을 찍어봅니다. 정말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둥근잎 비치우리대. 제가 영상을 찍으려고 나왔다가 비가 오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들어갔다가 나왔는데 아이들이 이렇게 예쁘게 <laughs> 지금 이게 좋은 비인지는 모르겠어요. 그래서 아이들이 계속 노숙을 하고 비를 흠뻑 맞췄기 때문에 아이들이 굉장히 짱짱하다 못해 정말 터질 것 같이 아주 아이들이 그렇게 되어져 있는데요. 들어가지도 않아요. 얼마 전에 어떤 분 제 영상에서 이렇게 나온 아이들 보시고 주문하셔가지고 또 시집을 다 보냈어요. 그랬더니 포장을 너무 예쁘게 해주셨다고 감사하다고 메시지까지 들어왔더라고요. 이렇게 예쁜 아이들. 오늘은 제가 요거 굉장히 예쁘죠. 퓨시센스라는 이런 아이인데 꽃도 예쁘지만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. 요거는 신데렐라. 저희 집 나올 대품도 이렇게 있고요. 엘크온 철화예요. 엘크온 철화. 그다음에 여기는 파랑색 군생이고요. 홍영월 자구 잎꽂이에서 이렇게 아이들 자랐고요. 이거는 데이비 철화였는데 이렇게 풀려서 다 되어져 있는 상태. 그다음에 요거는 멀로죠. 멀로 쌍두로 되어져 있어요. 요거는 백야. 백야도 색깔이 참 예쁘죠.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고요. 요거는 보톡스 미인이에요. 어우, 보톡스 정말 짱짱하죠. 주름이 하나도 없어요. 이렇게 예쁘고요. 요거는 견방미인이라는 요런 아이도 있고요. 제가 맨 처음에 다육이를 시작할 때 미인 종류에 혹 빠져가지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제가 미인 종류가 좀 많이 있더라고요. 요거는 포르투나라는 요런 아이. 요거는 미싱류예요. 미싱류는 하얀 백분이 참 매력적인 그런 아이들이죠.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. 요건 오, 송미영. 요거는 글램핑크. 아, 정말 아이들 하나하나가 너무너무 예뻐요. 이거는 케라리언이라는 아이. 색감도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져 있고요. 케라리언이 두 개예요. 하나는 쌍두, 하나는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. 요거는 샤이닝 펄인데 참 예쁘게 물들 거예요. 아마 지금 이제 입장 라인을 이렇게 지금 라인을 내주고 있고요. 요거는 에케몬스톤, 에케몬스톤도 참 예뻐요. 짱짱하죠? 이런 아이들. 이건 후레뉴. 후레뉴 좀 보세요. 정말 알사탕처럼 땡글땡글. 정말. 네, 요즘 저희 집 아이들, 새로 들어온 아이들 중에 며칠 이제 분갈이하고 조금 이렇게 이제 적응한 아이들이에요. 요거는 몬스톤이었고요. 요거 몬스톤. 요거는 홍미인. 아, 작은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놨고요. 요거는 희춘성이라는 아이인데요. 가시가 있는 것 같죠? 전혀 없고요. 보들보들한 그런 아이로 되어져 있어요. 요거는 엘코온철화. 엘코온철화 금이에요. 예쁘고, 이거 카이안이라는, 아유, 너무 예쁘죠? 색감 좀 보세요. 정말 파랗죠? 이거는 일본 몽블랑. 요거는 라자가 금이에요. 요걸 꼭 러블리 로즈 닮지 않았나요? 근데 이렇게 라자가 금. 요 아이는 달사벳. 참 예쁘죠?
아까 요거는 몽슈슈라는 요런 아이도 있고요. 크리스트 뷰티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저희 집 아이, 제가 바로 발음이 안 나와서 말씀을 못 드렸는데 그거는 핑크빛이 나는데 요거는 신입이에요. 신입이다 보니까 이렇게 하얀 백분만 있고요. 요건 큐빅 프로스트. 아, 색감 좀 보세요. 요거 철화로 되어져 있는 아이. 요거는 석화예요. 석화는 꽃이 예뻐가지고 제가 데리고 들어왔고요. 이거는 제이드스타, 제이드스타. 이거는 레몬로즈 금. 요거 요즘에 블랙 아이즈가 굉장히 인기 있죠. 이렇게 블랙 아이즈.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멀로 군생이에요. 멀로 군생이면서 한 몸으로 되어 있어서 묵은둥이. 이렇게 예쁜 아이들. 오늘 제가 저희 집 아이들 오늘 살짝쿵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나 다담다육이야기 사랑해주시는 우리 다육마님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. 오늘 한날도 행복한 그런 좋은 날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